Chaser, your voice starts feeling like a waiter, scraping my mind against a cheese grater. Before you go, sir, you have to sign a waiver.
네, 다시 제천체육관입니다. KBA 3x3 KOREA TOUR 2025 4차 제천대회 1일차 마지막 경기입니다. 남자 이제 리그부 한솔레미콘 대 모션스포츠의 경기 계속해서 전병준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앞서 정말 극적인 경기들이 많이 나왔고
자, A코트 경기 끝나고 나면 코스모 그리고 블랙라벨 대표 한 분씩은 이쪽으로
저희 이쪽 코트만 다 그런 거 <laughs> 아닌가요?
연장 갈 뻔했어요.
와주세요. 자, 코스모,
그러니까요.
자유투 보고
아,
블랙라벨 네, 이번 경기 끝나고 나면 대표분 한 분은 이쪽 본부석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쇼맨십 있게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는데
누구는 <laughs> 들어가게 하고 누구는 안 들어가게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경기입니다. 한솔레미콘 대 모션스포츠의 경기입니다.
네, 또 양 팀이 아주 서로 잘 아는 팀이고요.
자, 남자 오픈부
그렇죠.
멋진 모습들을 또 보여줄 것 같습니다.
대진표가 나왔습니다. 혹시나 남자 오픈부 궁금하신 분은 자, 이쪽 본부석에 오셔서 사진 찍어 가시면 되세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모션스포츠 첫 포지션 슈팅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엄원준의 리바운드였고요.
자, 남자 오픈부 대진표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빼줬고, 자, 김수환. 자, 지금 엄원준이 공을 흘렸어요. 김경수의 2점.
어호.
림 맞고 빠져나옵니다. 양준우, 엄원준 거쳐서 김수환에게. 김수환 빙글 돌아서 킥 아웃 패스. 양준우 쏩니다. 2점. 그리고 들어갑니다.
아하! 양준우 선수 나왔어요.
그렇죠.
네.
양준우의 2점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과감한 손질을 통해서 공을 라인 밖으로 밀어냈던 김수환입니다.
정종현 선수 아마 바깥에서 봤을 거예요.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덩크 한번 보여줘야 돼요.
<laughs> AJ 선수가 정말 수많은 덩크를 꽂았거든요.
그럼요. 국내 선수가 한번 또 박아줘야죠.
그렇죠.
<laughs>
<laughs> 자, 김경수. 자, 공을 한 차례 흘렸다가 주워들고, 자, 빠른 림 어택이었습니다.
아, 좋아요.
빼줬고 양준우입니다. 양준우가 밀고 들어가서 깔끔한 레이업. 양준우의 득점이 나오면서 3대 0까지 벌어졌습니다. 림 맞고 다시 양준우의 리바운드. 이번 경기 초반 주인공이 되고 있는 양준우입니다. 빼줬고 정종현인데요. 정종현 올려놓습니다.
아, 지금 방금 스텝은 덩크 스텝이었었어요.
그렇죠.
아,
자, 지금 김경수 들어가지 않았고 저도 느꼈어요. 사실 림을 향해 뛰어가다가 상대가 있으니까 좀 돌아 들어갔거든요.
네. 네.
자, 그리고 reverse layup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
최대환.
지금 양팀 선수들 굉장히 빠른 템포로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바운드 패스. 자, 읽고 있었어요. 김수환이 공을 따냈습니다. 양준우에게 다시 슬쩍 내줬고 김수환의 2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싸움 최대환이 승리합니다. 최대환 코너 2점 길어요. 아직 0점이 좀 맞지 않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템포는 빠른데 만약에 여기서 2득점을 성공하는 팀이 아마 분위기를 또 다시 잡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자, 엄원준 정종현에게 김수환이 handoff 넘겨봤습니다. 그리고 2점 림 맞고 떨어집니다. 오! 김수환 코너 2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최대환. 지금 좀 위험하게 미끄러져서 살짝 놀랐습니다.
네네.
정종현 공을 지켜냅니다. 엄원준에게 paint zone 안에서 돌아 들어가면서 레이업.
좋아요.
그리고 곧장 2점으로 응수했는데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직 첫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는 모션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바로 만들어냅니다.
아하!
최대환입니다.
역시 그 모션 스포츠는요, 부산에 또 일가견이 있는 팀이거든요.
네.
역시예요, 역시.
<laughs> 피지컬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laughs>
지금 황인수 선수의 득점이었죠.
네네. 네네. 임원준 선수가 트래블링 조심하라고 얘기하네요.
그렇죠. 이 부분이 분명히 이제 뭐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럼요. 네, 리그 선수 뭐 아마 다 나옵니다. 하다 보면. 아, 빨라요.
자, 잘 들어가서 양준우가 올려놓습니다.
아,
이 받으면서 사실 한 발 내디는 게 좀 습관처럼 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자, 김동영. 오우, 아무도 없는데 <laughs> 페인트 모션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잘 빼줬고요. 양준우. 자, 앞선 경기보다 훨씬 이 템포나 패스 횟수를 늘려가고 있는 이 한솔레미콘이거든요.
네네.
양준우의 top에서 2점까지 터져나오면서 8대1. 김동영 오른쪽 45도 외곽포 그대로 적중합니다.
오.
밀고 들어갈 때 파울입니다. 황민수의 파울. 지금까지는 양준우 선수가 한솔레미콘의 공격 대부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한솔레미콘 선수는요, 이런 움직임을 갖고 3차 대회 때 우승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먼 거리 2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지금 김수환 선수가 좀 터져줘야지 이런 움직임에 맞는 플레이가 나오는데, 아, 좀 아쉽네요.
맞아요.
지금 네네.
공간 자체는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계속 0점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한 번 터지면 또 무서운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네.
자, 최대환이 스크린 걸어줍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넘겨받고 들어갈 때 아, in and out.
아하.
정종현의 리바운드 이후에 김수환이 받습니다. 김수환 손질 피해서 양준우에게 레그 스루 이후에 자, 크로스 코트 패스, 베이스라인 돌파, 그리고 아하, 시간에 좀 쫓겨서 레이업을 올려놨는데 림 밑을 때렸습니다.
아. 오! <laughs>
저허, 황민수.
아니, 들쏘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와, 황민 선수가 전에는 이런 부분들이 안 나왔어요.
네.
근데 야, 많이 좋아졌네요.
약간 파워포워드의 어떤 정석 같은 림 어택이었습니다.
네. 이 또 모션스포츠 팀이 저번 달에 일본에 가서 이제 경기를 했었대요.
네. 네.
보고 많이 배웠나 봐요. 아, 너무 좋네요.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있는 황민수입니다. 자, 그리고 자유투까지 성공.
아, 깨끗해요, 깨끗해요.
8대5 석점 차가 됐고 김수환이 좁혀드는 점수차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아하!
10대5 5점 차.
김수환 선수 나왔어요.
김동영 들어가지 않았고 김수환의 리바운드. 정종현에게 넘겨줍니다. 정종현. 자, 엄원준에게. 엄원준 다시 한번 크로스코트 패스. 정종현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는 모션스포츠가 가져옵니다. 최대환
움직여야 돼요. 그렇죠.
바운스 패스. 김동영 공을 흘렸어요.
아, 김도현 선수가 움직임이 좀 늦었어요.
그렇죠.
네.
한 템포를 죽이고 최대환이 뿌려줬습니다.
가야죠.
자유투라인 근처 점퍼 깔끔합니다.
아, 좋아요.
김수환 오픈 찬스는 완벽하게 메이드하고 있고요.
그럼요.
지금도 한번 deflection 하면서 상대 공격 지연했습니다.
네. 김수환 선수는 저렇게 이제 감을 찾잖아요. 그 다음서부터는 되게 무서운 선수예요.
그렇죠.
2득점 다 넣어요.
첫 경기에 아직 감이 좀 천천히 올라오면서 득점과 연이 좀 많이 닿진 않았는데 이번 경기 초반부터 굉장히 불을 뿜고 있습니다.
네네.
자, 김경수가 넘겨받고 양준우가 붙어 있습니다. 김경수가 라인 밖으로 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파울.
한솔에 양준우가 있다면요. 또 모션스포츠에는 김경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 양 선수가 정말 빠른 선수예요.
맞아요.
네.
두 선수가 정말 팀의 어떤 템포를 끌어올릴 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자, 황민수 내줬고 김경수 페인트 모션 이후에 림 어택 그리고 올려놓고 내려옵니다.
아, 좋아요.
엄원준 빼줬고 양준우 코너 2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베이스라인 근처에서 reverse layup 시도 파울은 선언되지 않았고요.
아.
김경수가 받습니다. 김경수 leg through 이후에 곧장 쏩니다. 그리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호.
양준우가 리바운드 이후에 킥 아웃. 엄원준 다시 양준우에게, 양준우 파울 비껴가서 내줬고 오픈 2점 김수환 그리고 김경수도 2점으로 응수하는데 길어요.
가나요? 아.
자, 지금은 김경수의 어떤 파울 시도를 양준우가 완벽하게 벗겨냈고 오픈 찬스 만들어줬습니다.
네.
자, 김수환 다시 쏘는데요.
가야죠.
또 들어갑니다.
오호!
15대6. 경기 초반에 양준우가, 후반은 김수환이 집도하고 있는 한솔레미콘입니다.
보세요. 한 번 터지면 무서운 선수거든요.
그렇죠.
지금 보면 김수환 선수 계속, 계속 들어갔어요. 아.
자, 지금 김수환의 석점포가 두 점포죠. 연이어 터지면서 15대6 9점 차가 됐습니다.
네네. 아, 참.
자, 그리고 잠시 양팀의 캡틴을 불러서 또 심판진이 무언가 얘기를 해줬고요.
네네. 아무래도 이제 메이드가 됐을 적에 공을 빨리 잡고 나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서로 이제 기싸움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러서 이제 캡틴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웬만하면 이제 빨리빨리 진행하라. 뭐 이런 부분들. 네네.
양팀의 어떤 감정 싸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미연에 또 방지하는 부분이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자, 한솔레미콘은 파울이 조금 많습니다. 4개의 파울이 있고요. 모션스포츠는 아직까지는 하나의 팀 파울을 범하고 있습니다.
좀 종전에 거와 처음에 이제 황민 선수의 그 delay 게임 같은 부분들이 이어졌거든요.
네,
요번에 이제 경고 두 번으로 해서 원샷을 주고 이제 공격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양준우 자유투 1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15대 6, 9점 차 조금은 큰 리드를 잡고 있는 한솔레미콘. 이제는 빠르게 쫓아가야 하는 모션스포츠의 이제 남은 5분여 경기입니다. 김경수 스크린 받고 김경수가 바운드 패스 넣어줬습니다. 황민수인데 공을 한 번에 캐치하지 못했어요.
아,
김수환 양준우에게, 정종현 김수환에게 줍니다.
가야죠.
김수환 그리고 2점 김수환입니다.
역시 김수환 선수예요.
그렇죠.
네.
자, 오우 황민수 선수 두 명이 이렇게 줘야 됩니다.
한 명은 안 돼요. <laughs>
<laughs>
우리 황민수 선수는 두 명이 일으켜줘야 돼요.
워낙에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김수환 선수의 두 점이 뭐 지금 연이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무서운 선수예요.
그러면서 그렇죠.
무서운 선수.
이제 17점 차, 17점까지 점수를 내고 있는 한솔레미콘.
네.
왼쪽 45도 라인 근처 들어갈 때 파울인데요. 이러면 이제 한솔레미콘은 팀 파울에 처하게 됩니다.
네.
약간의 변수가 발생한 경기. 경기는 11점 차입니다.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서요.
그렇죠.
충분합니다. 또 상대방이 또 팀파울일 경우에는 자꾸 유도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아, 이거 보세요.
지금 김경수 선수가 굉장한 압박이 되겠습니다.
파울 나오잖아요. 네네. 지금 파울 나와서 지금 네.
자유투죠.
자, 또 두 개거든요. 또.
상대 파울이 나왔을 때 이 자유투를 확실히 메이드를 해야겠고요.
그럼요.
또 여기서 팀 파울이 더 늘어나게 되면 이제 공격권까지 지킬 수 있잖아요.
그럼요. 네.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유투 1구 성공. 경기는 10점 차. 다시 한 자릿수 이내로 점수차를 좁힐 수 있는 상황인데요. 김경수 자유투 모두 성공했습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엄원준 빠르게 공을 돌리면서 김수환에게 오픈 찬스 만들어줬습니다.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고, 자, 엄원준 유니폼이 좀 걸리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대로 갑니다. 김수환 물러나서 베이스라인 돌파, 엄원준에게 내줍니다. 엄원준 미드레인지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모션 스포츠입니다.
자, 김동영 들어갈 때
아하, 좋아요.
뱅크 shot 득점 성공. 그리고 김수환의 2점 짧았습니다. 김경수가 리바운드를 해냈고 오, 파울이에요.
어허. 또 유도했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김경수의 스피드가 상대에게는 좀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잠시 또 타임아웃을 갖고 있는 양팀이고요.
네네. 아, 모션 스포츠가 이 two shot 계속 얻잖아요. 요거 얻으면서 계속 수비가 또 이제 파울이 없으니까 적절하게 이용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모션 스포츠가 따라갈 수 있는 기반을 이제 마련해 놨고요.
네. 김수환 선수가 이 득점 또 조금 헤맬 때.
그렇죠.
<laughs> 그렇죠.
조금씩 짧아지기 시작했거든요.
예. 요럴 때 한번 또 추격을 해야 되는 시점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자, 김경수 앞서 자유투 2개는 모두 성공했습니다.
네.
자, free throw 1구. 자, 계속 집어넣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네.
경기는 이제 7점 차. 벤치에서 이제 임원준 선수도 한 점 줘도 된다 라고 어떤 오더를 내렸고요.
그럼요. 네.
정종현, 김수환 밀고 들어갈 때 파울입니다.
아.
모션 스포츠는 확실히 아직 파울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파울보다는 그 전에 파울을 했었어야 돼요.
그렇죠. 지금은 슈팅 동작에서의 파울로 이어졌습니다.
네. 네.
자유투 1구. 김수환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자, 이제 18대 11 7점 차. 다시 한 점은 준다는 좀 수비를 하겠죠. 오, 지금 그래도 타이트하게 붙어요.
아, 수비 좋아요.
그리고 가져옵니다.
<laughs>
김수환입니다. 임원준.
오.
자, 밀고 들어갑니다. 최대환 앞에 두고 킥 아웃 패스. 김수환 2점 적중합니다.
오!
매치 포인트 잡고 있는 한솔레미콘. 자, 안쪽 넣어줬고 황민수 어렵게 제동 후에 슈팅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좋아요. 블루.
그리고 포지션은 한솔레미콘입니다. 굉장히 클러치 한 방이 터져 나왔고
그럼요. 아, 맞습니다.
주인공은 다시 김수환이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남은 경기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양준우 짧았어요. 김경수가 잡았고 안쪽 투입. 임원준이 일단 한 점은 내줍니다.
그렇죠. 임현준 선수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냥 한 점 주고 본인들이 공격하면 되거든요. 한 점 남았으니까.
맞아요. 파울을 내줬을 때 또 두 점 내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럼요. 흐름이라는 게 있어서 지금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네.
자, 8점의 간격. 그리고 한 점이면 경기가 끝나는 한솔레미콘. 자, 자유투라인 근처에서 올라갑니다. 떨어집니다. 김수환이 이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와, 처음인 거예요.
자, 이제 A코트 경기 끝났습니다. 코스모 블랙라벨 우리 대표분 한 분씩 와주시고요.
21점 셧다운 된 거 처음이에요.
한솔레미콘, 네, 바로 이쪽으로 와주세요.
오늘 정말 치열한 명승부들이 A코트에서 펼쳐졌는데 또
네, 한솔레미콘 한 분 와주세요.
네네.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경기?
네, 내일.
뭐 많은 경기들을 이제 봤지만
네.
자, 블랙라벨 대표분 오세요.
지금 이쪽 코트에서 경기하는 선수들은요, 정말 스펙타클하게 경기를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지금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들이 펼쳐지면서 연장전까지 돌입했던 팀들도 있고요.
네네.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저희는 여기서 대회 1일차 모든 중계를 마무리하고 내일 2일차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일은 또 날씨가 이제 맑아지면서 야외에서 또 경기가 치러지니까요.
네. 그렇죠.
많은 분들 제천 찾아오셔서 혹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그리고 수플 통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오늘 KBA 3x3 KOREA TOUR 2025 4차 제천대회 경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전병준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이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 A generation fueled by creation. We live lives on a small screen nation. We control the airwaves.